안녕하세요. 친절한 풍무미래티비 임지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김포 풍무로의 랜드마크 주거시설 중에 하나인 웰라움퍼펙트시티 일 점 오 룸 단층구조 오피스텔입니다. 웰라움 오피스텔은 지하 오 층, 지상 십사 층 총 오백삼십오 세대로 가장 큰 특징은 바로 건물 자체에 있습니다. 오 층 전체가 CGV 영화관으로 운영 중이며 일 층부터 사 층까지는 다양한 식당, 카페, 병원, 약국 등 생활에 필요한 모든 상업시설이 입점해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웰라움퍼펙트시티 일 점 오 룸 내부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들어가 보시죠.
리듬에 맞춰가는 스토리. 어제의 고민은 현관문에 툭 털어내. 내일의 해는 바로 여기서 뜨지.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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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의 무대야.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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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을 채워갈 거야. 반짝이는 my perfect city. 햇살 가득한 창가, 커피 한 잔의 여유. 내 취향대로 꾸민 작은 방, 그게 나의 우주. 주말엔 동네 카페, 소소한 행복을 찾아 피드를 채워가는 해시태그 나만의 일상 웰라움 life. 가끔은 지치고 외로울지 몰라. 하지만 창을 열면 같은 꿈을 꾸는 이웃이 보여. 한 뼘 더 자라난 내 이름이 더 이곳의 모든 순간이 날 빛나게 할 테니. 여긴 풍무 웰라움 perfect city. 나만의 리듬에 맞춰가는 스토리. 어제의 고민은 현관문에 툭 털어내. 내일의 해는 바로 여기서 뜨지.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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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의 무대야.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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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을 채워갈 거야. 반짝이는 my perfect city. 오늘 가정차 보조배다 경쾌하게 마무리된 My city, my dream, my love. Yeah, perfect day in my perfect city.